온다고. 어? 온다고. 어?
자, 가봅시다. 가봐요, 가봐요. 자, in order to understand the elderly more, twenty-seven-year-old Regina Martin and thirty-four-year-old 자, Trent Bowman decided to participate in T V documentary called Switching Ages. 자, 해석부터 갑시다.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 자, 앞에 있는 in order는 지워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그죠? 안녕 꺼져. 자, 이해하기 위해서 이 노년들을 더욱더 잘. 스물일곱 살 먹은 레지나 아, 마틴이라는 여성분과 서른네 살 드신 트렌트라는 분이 말이야. 트렌트 보먼이. 자, 이런 거 나오면 나, 자, 자, 나, 저, 칼 물고 죽을게요. 안 나와. 이거, 이거 어떻게 될 건데, 이거? 얘들이 decided 결정을 합니다. 뭐 하기로 결정했어요? 우리가 참가하는 것을 결정을 하네요. 그죠? In a T V documentary. 자, 티비 다큐멘터리인데 다큐멘터리가 어떻게 혼자 부르겠어요? 불리워짐을 당하는 거네. 그래서 과거분사 쓴 겁니다. 자, switching ages. 자, 이거 그냥 티비쇼 이름이야. 이거 안 나와 이거. 안 나와 이거. 능동수동도 안 나와. 백 퍼센트. 자, 그럼 어법 갑시다. 이렇게 지워도 상관없으니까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자, 이해하기 위해서 말이야. 이 어떤 어, 나이 든 사람 더욱더 많이. 사실상 스물일곱 살 레지나랑 서른네 살 트렌트가 주어. 얘가요, 뭐 했답니까? 결정했대요. 그죠? 결정하다가 이렇게 동사. 자, decide나 want는 항상 목적어 자리에 뭐 끌고 옵니까? to부정사 끌고 와요. 그죠? 여기에 ing 넣으시면 안 돼요. 뭘 보고 와요? 앞에 보고요. 그죠? 참여하는 것을 갖다 결정했답니다. 자, 아까 전에 나왔던 거 티비 다큐멘터리요. 자, 불리워지는 거니까 과거 분사까지만 체크. 자, for one month they transformed themselves into old people. 자, 일 개월 동안, 해석부터 일 개월 동안 한 글자도 안 배워. 이거 이쪽 보시지 마. 아, 이거 안 보고도 해석해드릴게. 자, 그들은요, transformation! 다 보지 않았어, 옛날에 승현아? Transformation 몰라, 니들? 봤지, 어. 그래, 카봇에 나오잖아, 임마, 또 보시라. Transformation! 어, 뭐, 변신하는 거 아니야, 그죠? 카봇 X! 어, 어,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변신하는 겁니다. 변신하고 변하게 만듭니다. 자, 무엇을 만들었어요? 그들 스스로를 갖다가 변신하게 만들었어. 이거 여러 번 설명했어, 그죠? 어, 그 시호가 말이야, 우리 오늘 국가대표님. 어, 시호가 말이야, 딱 와갖고서 선생님, 어, 오늘 좀 힘드니까 좀 일찍 끝내주십시오. 어, 어, 오케이, 알았어. 재준이도 축구해갖고 개 졸려 보이다 좀 일찍 끝내줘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시호가 갑자기 딱 보더니, 어, 어, 승현아, 너 그래도 시호한테 맞아요. 어, 어, 딱 보더니, 어, 승현이한테 시호가 시호한테 맞을래? 그러면 어, 이러면 안 돼. 자기 이름을 삼 인칭으로 쓰면은 약간 냄새나. 이런 거 우리가 뭐라고? 재수없게 귀여운 척하는 애들이다. 재수없게 귀여운 척하는 거 알겠어? 재귀대명사 알겠어. 그 중에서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면 지울 수 없으니까 이런 걸 무슨 용법? 재귀용법 이렇게 불러서, 그죠? 재귀용법. 자, transformation, transform A into B까지 같이 외워두는 겁니다. 자, 그들 스스로를 갖다가 뭘로? 늙은 사람들로 변장을 했어요. 됐죠? 자, in addition to learning how to walk and talk like people in their seventies, Regina Trent, 음, Regina and Trent also spent five hours every morning putting on makeup to look old.
됐죠? 갑시다. In addition to의 to는 전치사예요. 전명구입니다. 자, in addition to는 해석할 때 그냥 플러스 이렇게 놓으세요. 어, 더하기, 어, 게다가, 어, 자, 아는 것, 어, 더하기. 어, 게다가 말이야, how to, 뭘 아는 것보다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예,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자, like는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이에요. 그죠? 전치사입니다. 사람들과 같이 어떻게 걸어야 되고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In their seventies. 그들의 칠십 대의 노인들처럼 말이죠. 자, 레지나와 트렌트는요. 레지나와 트렌트는 이 여성과 남성분은 also는 부사니까 지울게요. 또한 자, 소비합니다. spend는 항상 뒤에 소비하려면 내 동작해야 돼. 그지? 돈을 쓰려면 가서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spend는 뒤에 항상 뭘 끌고 오는 거야? spend ing까지 생각하는 거야. 자, 아침마다 매일 아침마다 다섯 시간씩을 씁니다. 뭐 하는데? Putting on makeup. 메이크업을 하는데, 입는데 말이야. To look 뭐 하기 위해서? Older 더 늙어 보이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겠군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얘들아. 자, in addition은 게다가 더하기라 했어요. 그죠? 전명구로 배우는 것 대신에. 자, 우리 배우다 되게 무슨 자리입니까? 목적어 자리야. 자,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가 나오면 얘는 외우면 찐답니다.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얘 어, 해석하는 거야. 뭐 넣어서 해석한다 그랬어? 하는지 넣어서 해석하는 거야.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이렇게 그냥 잡혀놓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됐죠? 자, 뭐같이? 사람들 같이. 어떤 사람들? 우리 칠십 대 사람들. 다 전명구, 전명구 이거 묶고 나가는 거야. 됐습니까? 레지나와 트렌트는 또한 소비합니다. 다섯 시간을 아침마다. 우리 아침마다는 지워도 상관없겠어요. 그죠? 자, 정확히 시간이니까요. 다섯 시간에 뭐 하는데? Putting on! 자, spend ing까지만 메이크업 하는데 뭐 하기 위해서? 더 늙어 보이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까지 가시면 되겠네요. 자, 가봐요. 뭐 되게 대단한 것 같지만 별거 없어 이거. 나중에, 자, 나중에 뭐 다 깨닫겠지, 그죠? 늙은 사람들한테 잘해주겠다고요. 그게 다야. 자, 글 자체는 별게 없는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실수가 날까봐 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물론 모의고사도 어, 이렇게 안 하죠. 예, 모의고사 누가 이렇게 해요. 자, 어쨌든 어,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하려고 노력해드릴게요. 자, 봐요. They even wore heavy bodysuits and contact lenses that hinder their movement and eyesight. 자, 그들은요. 그들이란 건 저 they 아줌마랑 저 아저씨. 얘들은 심지어 wore, were는 뭐의 과거입니까? wear의 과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똘똘이들 여기 많으니까 동훈이 같은 애들 많잖아요. 그죠? 어, 형준이도 있고. 자, wear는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래서 지금처럼 입다로 쓰이는 게 팔십 퍼센트 이상. 근데 가끔 가다가 자, 어떤 뜻이 있다? 닳다, 닳아 없어지다 할 때 닳다도 wear. 됐죠? 한 단어만 더 갈까요? 우리 tear도 마찬가지라 했어요. 그죠? tear 알아요. 나도 눈물인 거, 눈물인 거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쓰지만 눈물 말고 어떤 뜻이 있다? 찢다라는 뜻이 가끔 나온다. 그 wear and tear 하면 찢어, 낡아 없어진 거야. 됐죠?
자, 그들은 심지어 그러니까 이 과거 있는 거죠. Wore 입었습니다. 과거에 입었대요. 자, heavy bodysuit 아주 무거운 bodysuit를 입었고요. 알게 뭐예요, 그죠? And 일 번 어, contact lenses 컨택 렌즈도 했대. 이 번. 자, 그럼 이런 heavy bodysuit과 contact lens가 말이야. That hinder. 자, hinder는 방해하다, 막다란 뜻이에요. 그죠? 자, 굳이 한 단어 더 쓰여드리자면 prevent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막고 방해해버립니다. 무엇을? 그들의 움직임을 그리고 또한 그들의 무엇을? 시력을 방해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다른 거 다 됐는데 hinder가 동사니까 앞에 뭐가 없고 주어가 없고 선행사를 뭘로 잡아버리는 heavy body suit and contact lenses로 잡아버리면 that은 뭐가 되겠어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다, 그지? 자, 사람 아니니까 which로 바꿔도 상관이 없겠네. 그죠? Finally, they wore uh, fake teeth and gray wigs to complete their aged looks. 자, 결국에 마침내 어, 지우개 부사니까 마침내 they wore 그들은 입습니다. 뭘 입어요? 자, fake teeth 가짜 이빨 끼고 and gray wigs 당연히 wig는 알겠지만 뭐겠어요? 가발이겠죠? 회색 어, 흰머리 가발을 씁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완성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죠? 뭘 완성하기 위합니까? 그들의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이는, 혼자 나이 든 게 아니야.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자, looks 외모를 완성하기 위해서. 자, 단어 갑시다. 자, looks 같은 경우에는 뭐랑 똑같다? appearance와 똑같은 거다. 외모. 어, 됐죠? 자, 마침내 결국에 그들은요 wore 자, 입습니다. 동사. 자, 뭘 입는다 그랬어요? 두 개 입네요. fake teeth 가짜 이빨 아, 목적어 일 번 병렬 구조로. 자, 회색 가발 아, 목적어 이 번. 자, 뭐 하기 위해서 한답니까? 완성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용법의 목적이겠어요. 그죠? 자, 가끔 나오는데 이거 중학교 때 나왔던 건데 부사용법의 목적 이게 서술형으로 가서 여기 세 글자 아, 빈칸 세 개 뚫어놔. 그럼 아까 우리 지웠던 거 다시 복귀시키면 됩니다. 여기다 뭐 쓰시면 되는 거예요? In order to 요지랄 쓰면 되는 겁니다. 뭐 so as to도 마찬가지야. 똑같은 모양. 자, 그들의 나이 들어 보인 거니까 수동이라 과거분사입니다. 그럼 외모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말이죠. Their amazing disguises. Okay. However, were only the tip of the iceberg of the transformation uh, they would experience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자, 해석부터 가면서 필요한 것들은 정확하게 해석할게요. 자, 이거 학교에서 배우기 전에 가는 사람들 어, 미리 단어들 좀 해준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들의 놀라울 만한 disguise. disguise는요, 위장과 변장이라는 뜻. 위장과 변장이라는 뜻이고요. 자, 영어에 딱 두 가지밖에 안 쓰여요. 하나는 disguise. 발음 disguise야. 또 하나는 어떻게 쓴다고요? 자, camouflage라고 씁니다. 어, 우리 지금 어, 오늘 종현이가 입고 온 저 후드티 색깔이죠. camo색이라고 그죠? 저게 위장색, 변장색인 거예요. 그죠? 국방색이라고도 하고요. 자, 갑시다. 이런 그들의 놀라운 그런 어, 변장들은 말이에요. 그러나 자, were only 오직 뭐였습니까? tip 일각이 조금이었다. 뭐의 일각이었다? Of the iceberg. 우리가 빙산. 그래서 tip of the iceberg는 하나의 어떤 수건처럼 쓰입니다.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They are of the transformation. 변신의 어떤 변신? They would experience. 그들이 경험하게 될 변신의 어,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해석은 다 된 것 같고, 자, 갑시다. Their amazing disguises까지가 주어인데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거 잠깐 복습하고 가요. 자, 우리 disguise 변장이 감정 있어요? 감정 없다 그랬어요. 그죠? 감정 없는 건 뭘로 잡겠다고요? 능동으로 잡겠다고요. 그래서 현재 분사 쓴 겁니다. 됐죠? 자, 그러나 were 어, 였습니다. 뭐였습니까? 오직 빙산의 일각이었다. 끝. 자, 전명구로 갑시다. Of the transformation. 이 변신의 빙산의 일각이었는데 어떤 변신입니까? 뒤에 보니까 그들이 아마 경험하는데 뭘 경험하는지 안 나왔죠? 똑같이 변신 경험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뭐 숨어 있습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ich라든가 that이 이렇게 뾰로롱 생략됐구나. 까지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쫓아오고 있습니까? 자, 제가 마음도 좀 급하기도 하고 어, 청고는 사실 급할 일이 없는데 충무교육 때문에 급한 거 미안합니다. 니들은 내가 약속할게요. 어, 애들 끝나고 쉴 때 만약에 만약에 안 되는 어, 그게 교과서든 모의고사건 있다. 그럼 다시 끌고 와서 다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아셨죠? 문제가 무조건 풀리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 자, 요거 자꾸 뭐 해주려고 합니까? 리뷰 좀 해주려고 노력하세요. 이거 지금 찍어서 올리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의고사 거는 크게 리뷰할 게 없지만 얘는 이제 다시 가서 혼자서 보면서 아, 이게 됐나 안 됐나 이 정도 확인해 주세요. 알겠죠? 자, 우리 이까지만 가고 약속한 대로 어, 청고는 한 사십 분 정도 어, 문제 좀 풀 겁니다. 중간중간에. 그리고 나머지 어, 충무교고는 제가 삼까지 어, 따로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집에 가도 돼요.
싫어요. 이게 가기 싫다며. 어, 자, 어, 자 갑시다.
아니에요. 집에 갈래요.
어, 어, <laughs> 이 통고잖아요, 그거는. 자, 레지나 스토리, 레지나의 이야기부터 갑시다. 자, 레지나 마틴 힘든 거 알아요? 좀 이렇게 힘들면 잠깐 어, 서 계셔도 되고 어, 세수하고 와도 되고 뭐 드셔도 되고, 자, 옆집 가고선 곽- 곽신기 곽- 곽형네 거 훔쳐와도 되고 어 whatever you want. 어, 자, 어, 제발 부탁, 나랑 오디오만 안 겹치게 하면 됩니다. 나, 나 오디오 욕심 있는 남자야, 준호야. 그 내가 다 알아 그랬대. 옛날에 어떤 누나 여기 앉아서 전화 받았다니까. 어, 선생님 잘하셨는데 어, 엄마 괜찮아, 쿠가 전화 받아. 어, 야. 그래서 내가 그때 웬 아, 진짜야, 진짜 유지인이라고 옛날에. 어, 그래서 되게 착한 아이거든. 어, 근데 이제 진짜 시키니까 한 거야. 엄마한테 전화 오니까 받은 거야. 여보세요. <laughs> 아니 일단 어 근데 어 근데 다른 건 괜찮아. 어, 뭐 카톡 확인해도 괜찮고 민준이는 죽었나 살았나 확인해도 괜찮고 어 알겠지? 디엠 해도 괜찮고 쿠가 너 죽인대 이렇게 어, 어. 안 죽여요. 자, Regina Martin has been a passionate dance instructor for the past three years. 자, 해석부터. 레지나 마틴이라는 여성분들은 말이야. 자, 지난 삼 년 동안 쭉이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댄스 강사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has plus pp 이런 거 뭐라 불렀어요? 현재 완료 이렇게 불렀어요.
자, 과거부터 현재까지 passionate, 아, 단어 알려드린다니까 열정적인. 자, 열정적인 어, instructor 이거 뭐다? teacher 똑같은 거야, 얘들아. 자, 흔히 얘기하는 강사 뭐 이런 뜻이야, 그죠? 자, 열정적인 어, 춤 강사였습니다. 자, for 자, 얘 때문에 이렇게 현재 완료가 쓸 수 있는 거겠지. 중학교 때 기억나죠? 자, 지난 삼 년 동안 말이죠. 전명구긴 합니다만. 자, although 어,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she is still a few years away from turning three. 자, 그녀는 여전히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스물일곱 살이니까 몇 년 남았잖아, 그지? 자, a few years, 몇 년 정도가 남아있답니다. Away, 어디로부터? From turning three. 전명구네요. 삼십 세로 바뀌는 게 몇 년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럽다. 부러워요. 자, Regina is starting. 자, 레지나는 시작했습니다. To feel. 자, 느끼는 것을 시작했대. 젊은 게 씨요. 자, 뭘, 뭘 시작, 어, 느끼는 것을 시작했답니다. Even more pressure. 심지어 더욱더 압박감을 느끼는 걸 시작했어요. To retain her looks. 자, 뭐 하는 것에 대한 압박감입니까? To retain, 어, 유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녀의 외모를 유지하는 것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 잠깐 어법만. 레지나가 주어 is starting이니까 우리가 이런 거 뭐라 불러요? 초등학교 때 배웠어, 얘들아. 현재 진행형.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을? 느끼는 것을. 자, even도 more도 지울까요? 왜요? 둘 다 부사거든요. 잘 지워봐. 어. 뭘 느낍니까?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죠? feel에 대한 이렇게 목적어가 되는 거고요. 자, 뭐 하는 압박감입니까? 유지해야 하는 압박감이죠. 그죠? 앞에 있는 명사인 pressure 꾸미고 있으니까 무슨 용법이에요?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그녀의 외모를 갖다가 자, 유지해야 하는 압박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She obsessively takes care of her body and always eats healthy food. 자, 얘는 외워두면 좋은 단어. 자, 단어 오늘 한 세 개 있는데 첫 번째 거 아까 전에 나왔던 camouflage. 어, 아까 위장, 변장, 어, 기억납니까? 두 번째 obsessively. 자, 이거 뭐 하는 겁니까? 강박적으로. 우리 강박 증상이라고 하지? 강박적이게 이런 뜻이야. 자, 그녀는 강박적이게 takes care. 자, 돌봅니다. 그녀의 몸을요. 그리고 항상 먹습니다. 무엇을 먹습니까? 건강한 음식. 식단했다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 eats의 동사 이 번, 앞에 있는 takes의 동사 일 번. 왜, 왜 이렇게 했습니까? 어차피 자, 뜻은 중요하지만 obsessively는 부사잖아요. 꺼져. 이렇게 하면 삼 인칭 단수니까 단수 동사 두 번 이렇게 병렬 구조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돌봅니다. 전명구 지울게요. 그래서 잘 always 부사니까 지울게. 그래야 더 잘 보여. 자, 뭘 먹습니까? 이렇게 건강한 음식들을 먹는 것에 강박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she has a strong fear of her youth disappearing and feels uncomfortable around old people. 민주 이 새끼야. 축구 안 한 남자? 어, 잘했어. 야, 진짜. 야, 너 친구들은 잘 뒀더라 아니야. 네 친구들이 너 쉴드 치려고.
네?
어, 음, 네 친구들이 너 쉴드 치려고 축구 안 했다.
뭐가요? 뭐가요?
<laughs> 어, 친구들을 잘 뒀어 아주. 자, 봅시다.
자, 그녀는요, has a strong fear, 아주 강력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네요. 그죠? 자, 뭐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아, 자, of her youth, 그녀의 그 젊음이 disappearing, 사라져버릴까봐 되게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And feels, 그리고 굉장히 느끼고 있습니다. 뭘 느끼고 있습니까? Uncomfortable, 불편함을 느끼고 있네요. 그죠? 자, around old people, 이 어떤 어, 주변에 늙은 사람, 나 같은 틀딱이 있으면 이게 불편해. 어, 저 새끼 안 죽고 뭐야? 야, 어, 이 새끼 좀 늙어. 그만. 그럼 난 누구한테 합니까? 어, 곽성 늙어. 어, 야. 곽성 누구한테 합니까? 아, 양원장. 아, 야, 야, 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야. 자, 어, 너무 갔어요. 아, 너무 갔어요. Sorry. 야, 야. 항상 중도를 양원장한테 맞으면 어떡하지? 어, 자, 자, to the point. 어떤 지점까지? 어, 요 지점까지죠. 자, she is uh, unwilling to visit her eighty-one year. 그죠? 페인. 페인. 할머니 보러 가기 싫어요. 그죠? 그치? 우리 애들은 막 할머니가 야 괜찮아 너 시험 공부해 그래도 굳이 할머니 꼭 보러 가고 싶습니다 하고 보러 가는데 얘는 안 보러 가요. 야, 야. 페인 너. 자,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아, 큰 어떤 어, 공포를 갖고 있대요. 자, 뭐에 대한 공포입니까? 전명구인데 그녀의 자 젊음이 사라지고 있는 동작 나타내는 거예요. 그죠? 동시동작이라고 합니다. 그죠? 동작은 다시 한번 뭘로 받아친다고요? 능동이란 걸 받아친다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분사 ing 쓴 겁니다. 사라지고 있는 중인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껴요. And feels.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 단수, 단수. 자, 뭘 느낍니까? 불편함을 느껴요. 자, 감각동사 뒤에 보어 끌고 오잖아요. 절대 ly 쓰시면 안 돼요. 자, around old people. 자, 이 어떤 어, 늙은 사람들 주변에선 불편함을 느낍니다. To the point. 어떤 지점까지? 지점이라는 어, 지점, 지점, 지점이라는 장소 얘기하고 있네. 그죠? 어떤 지점입니까? 요 지점까지요. 이게 뭐로 쓰인 겁니까? 관계부사로 쓰인 거죠. 자, 관계부사로 쓰인 겁니다. She is. 그녀는 말이야. 자, 우리 헬리코박터 프레스 will. 자, will이라는 게 말이죠. 우리가 물론 뭐뭐 할 것이다라는 미래도 있지만 명사로 쓰면 왜, 왜, 아, 왜 요구르트 이름이 will이겠냐고. 이 장까지 살려가지고 이 새끼들이 의지가 있는 거예요. 어, 의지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봐요. 잘 봐, 잘 봐, 준호야 봐. 나중에 이렇게 어, last 팡이 아니고 the last will 이런 거 남겨요. 자, 마지막 나의 의지. 이걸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 이거 뭐라고 합니까? 이거? 이거 유언입니다. 유언. 어. The last will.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의지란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unwilling이니까 뭐예요? 의지롭지 않은 거야. 어, 원하진 않는 거야. unwanted 똑같은 거. 그녀는 의지가 없어요. 뭐 할 의지가 없습니까? To visit. 자, 자 이게 쓰레기 같죠? 우리 어, 방문할 어, 의지가 없습니다. 어, 그녀의 어, 여든한 살 되신, 그죠? 여든한 살 되신 그런 할머니를 안 방문해요. 쓰레기죠? 자, 근데 이렇게 대시 하이픈은 s를 대신하는 거니까 절대로 여기다 s 같은 거 쓰시면 안 돼요. 아셨죠?
자, on the first day of her challenge, Regina could only stare at her transformed self in disbelief. 자, 전명구 갑시다. 우리 첫 번째 날에 어, 시간이잖아요. 그녀의 자, 우리 도전과 역경, 여기선 도전이겠죠? 도전의 첫 번째 날에 레지나란 여자는 말이죠. Could only, only 지울게. 왜? 이거 부사니까 지우는 거예요. 그죠? 오직 어, stare는 이렇게 가자 그랬어요. 뜻만 see나 watch의 뜻이다. 알겠지? glance, stare 맞다. 똑같아 이거. 자, 응시하고 쳐다봤습니다. 뭘 쳐다봤어? 자, at her 전명구인데요. 그녀의 스스로를 쳐다봤는데 스스로가 변신한 거야, 변신되어진 거야. 변신되어진 거지. 그러니 나한테 필요한 건 수동이겠지. 그래서 과거 분사 피피가 다 쓴 거야. 자, 이렇게 변신되어진 나 스스로를 갖다가 어떻게 in disbelief. 자, 믿지 못하게 봅니다. 아, 미쳐버리겠다. 이거 나 할머니 됐네요. 이거 공아, 나 할머니 됐어. 어떡해요? 자, after a few minutes. 자, 몇 분 이후에 어, Regina sighed and said. 자, 레지나는 sigh는 한숨 쉬다. 어, 알겠죠? 한숨 쉬면서 and sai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This wrinkles, wrinkled face. 자, 이렇게 주름진 얼굴은 doesn't look nice. 멋져 보이질 않는군. 아주 약간 내가 볼 때 저능아예요. 그죠? 어쨌든 자, sigh는 다, 다 단어부터 한숨 쉬다. 특히 참고 애들 때문에 아직 안 배웠으니까 미리 해놓으세요. 한숨 쉬다. 자, wrinkle은 뭐라고요? 주름이야, 주름. 그러니까 wrinkle는 주름 지는 거겠어요, 그죠? 어. 자, 레지나가 한숨을 땅 쉰 거 언제 쉬었어요? 과거에 팡 쉬면서, 과거에 쉬면서. 자, 얘기한 것도 그러니까 병렬 구조로 과거에 쉬는 거야. 자, 이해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자, this wrinkled. 이렇게 자, 주름져 버린, 주름이 혼자 진 거 아니잖아요. 똑같이 과거분사 우리 수동이겠네요. 자, 이렇게 주름져 버린 얼굴은 doesn't look. 아이고야, 보이질 않는다. 어떻게 보이지 않는다? 멋지게 보이지 않는다. ly 쓰시면 안 된다고요. 감각동사니까. 자, later Regina was sent to a tiny flat in a retirement complex where she spent several days enduring solitude and gradually adapted to living alone. 자, 이후에 레지나는 말이에요. 자, was sent, 보내짐을 당합니다. 좀 이따 할 거예요. 보내짐을 당해요. 자, 어디로 보내짐을 당합니까? To a tiny. Tiny는 small과 똑같은 거야. 굉장히 작은 flat. Flat은 평평한 거지. 일 층짜리. 일 층으로 된, 자, 갑시다. retirement. 은퇴. 자, 우리가 complex는 뭐랑 똑같은 거야? 이거 apartment. 아파트로 보내진 일 층짜리 보내죠. 저기 저 주공 아파트 보내서. 자, where 거기에서 말이죠. She spent. 그녀는 소비합니다. Several days. Several은 seven과 eight 이렇게 합친 거라 했어요. 그죠? 며칠을 보냅니다. 뭐 하면서? Enduring. Enduring 견디다라는 뜻이요. 견뎌내면서 며칠을 보냅니다. Solitude 그대로 갈게요. Solitude 여러분들 모를까봐요. Lonely 써놓읍시다. 자, 이게 바로 뭡니까? 고독, 외로움이라는 뜻이요. 외로움을 갖다가 우리 어, 견디고요. Gradually 점점 멀어지는, 점차적으로 점점이야. 점점 adapted 뭐 하기 시작합니까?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To living alone 혼자 사는 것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됐죠? 어, 여기까지 해서 어. 자, 모르는 단어 위주로만 써놓으시고 자, 그래놓고 어법으로 갈 겁니다.
어, 뭐 이게 한 달이나 차이가 나서 이게 청구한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청구는 아마 내가 알기로, 그지? 중간고사 끝나면 바로 기말고사.
견디죠?
그죠? 어, 그쵸. 그러니까 좀 예, 지금 좀 미리 어, 해놓는다 생각하시고. 자, 가봐요. 여기서 레지나가 주어였고요. 보내짐을 당하는 거라서 우리 수동태였어요. 기억납니까? 자, 수동태였고 여기까지 해놨고요. 어디로 보내졌어요? 야, 전명구네요. 그죠? 어, 작은 일 층짜리 자, 은퇴자의 아파트로 보내졌는데, 자, 이제 이제 갑시다. 자, 콤마 아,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죠? 이거 무슨 용법이라 그랬어요? 계속적 용법이라 했어요. 자, 우리 분사에서 계속적 용법은 동작이니까 ing 썼는데 관계사에서 계속적 용법은 절대로 뭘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that을 쓰시면 안 돼요. 요거 하나만 외워둡시다. 외우는 건 최소긴 하지만 당연히 where는 뭐로 쓰는 겁니까? 관계 부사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왜 그렇죠? 앞에 있는 컴플렉스가 어떤 데인지 설명하고 있거든. 장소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 그죠? 자, she spent. 그녀는요, 소비합니다. spend는 아까도 얘기했어요. 자, 우리 똑똑한 사람 기억합니다. spend는 내가 가서 쓰는 동작이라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뒤에 목적격 보어 ing 요렇게 현재 분사 쓸 겁니다. 자, 며칠을 갖다가 견디면서 지냅니다. 자, 외롭게 말이죠. And gradually. 자, gradually는 ly 부사니까 지울게요. 자, 이렇게 보낸 다음에 보낸 거 언제 보냈나요? 과거에 보냈네요. 그러니까 적응한 것도 언제 적응합니까? 과거에 적응한 거야. 자, live, adapted to. 자, 사는 것이에요. to living. 사는 것 전치사 뒤에 명사구겠네. 자, 혼자 사는 것에 대한 어, 적응을 끝내게 됩니다. 되셨나요? 되셨습니까? 제가 알려드릴 건 여기까지. 어, 청구는 어, 왜냐면 요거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니들 시험 좀 덜 남으면 어, 시간 가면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준호. 알겠죠? 어, 김 피디? 오케이. 어, 자, 자, 청구.